햄스터 야붕이 개좆됐다. 자고 일어났더니 몸이 햄스터로 변했다. 오 년간 밥 먹여줬는데 못 알아보고 나 잡으러 온다. 야붕이들은 착하게 살아라. 언제 어디선가 갑자기 햄스터로 변하는 게 사람 인생이다. 흙수저 야붕이 너무 더워서 필살기 썼다. 야붕이 전역했는데 이 색이 뭐냐.
안녕하십니까. 전비입니다. 피해를 드려 죄송합니다. 시간이 되신다면 이번 주 안에 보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주소는 강원도 도급 대대 앞이며 계좌번호 보내주시면 관련 비용 송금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요한 서류는 조부상에 대한 사망진단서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빠른 등기로 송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가족관계 증명까지 두 가지 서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현역일 때 진단서 주고 나왔는데 못 찾겠단다. 크크님 저번에 누구 뒤져서 휴가 나갔죠. 근데 서류가 없어서 구라 같으니까 인증하십시오. 크크 인증하라고 씨. 아 이거 맞지? 크크. 야붕이 파마했다. 메타치. 미용사가 삼 일 동안은 감지 말란다. 크크. 야붕이 개좆됐다. 집 가는데 이 사람 뭐냐. 고삼 야붕이 성적 인증한다. 실시간 야붕이 엘베 탔는데 개좆됐다. 이 새끼 뭐냐?
다음 층은 보스가 있는 곳이니 주의하도록. 그럼 올라간다. 까.
반가워요.
야붕이 엘베에 갇혔다. 크크. 정전된 너 존나 무섭다. 크크.
야붕이 리얼 좆됐다. 이거 어떡하냐? 실시간 야붕이 불태우다가 머리카락 태웠다. 연글 가능. 실시간 야붕이 여사친 카톡 메타치. 영화 볼 사람 없는데 같이 갈래?
음, 지양아.
왜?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너 너무 못생기고 뚱뚱해서 싫어. 학교에서도 애들이 다 너 피하고 다니고 안 친하고 싶은데 그냥 단톡방 행서도 안 웃긴데 이상한 개그도 하지 말아줘.
오케이. 실시간 야붕이 저승길 갈 뻔했다. 소파에 올려뒀는데 갑자기 불남.
선풍기 켜고 자면 뒤진다는 게 사실이었네. 크크.
실시간 야붕이 이거 뭐냐? 실시간 야붕이 택배 뭐냐? 크크.
현재 위치 한강.
한강 이지랄 크크 뭐냐?
내일쯤이면 서해겠네.
실시간 야붕이 워터슬라이드 타러 왔다. 실시간 야붕이 좆된 거 같다.
이거 이 년 전 비 많이 왔을 때부터 돌던 사진인데 뉴비들 많네. 크크.
이 년 전부터 지금까지 저기 있는 거임.
빨리 구해줘야 하는 거 아니냐?
실시간 야붕이 회사에 갇혔다.
리얼 어떡하냐.
고딩 야붕이 성교육 시간 설거지론 발표 크크. 남녀 공고임 크크.
실시간 포항 지진관측기 설치했다. 편돌이 깨기 전에 튀어야겠노 크크. 실시간 상하차 깨이 이거 뭐냐. 쉬. 투표소 이거 뭐냐. 디씨펌 투표소래. 야붕이 좆된 거 같다.
기사님께서 호수를 잘못 보셨나봐요. 제가 주문한 상품인 줄 알고 뜯었네요. 죄송합니다.
실시간 야붕이 사촌 누나 방 보고 실망. 실시간 야붕이 방 청소하다가 개좆됨 크크.
응, 주작이야. 통나무와 버섯 케이크 이거 시중에 파는 건데 이걸로 주작을 치네.
검색해보니 안 나오잖아, 씨. 아.
빵송이 버섯 같은데 자연산 빵에서 자라는 버섯으로 킬로그램당 수백만 원에 거래된다.
창문 열어놨는데 이거 뭐냐. 독서실 이씨 뭐냐? 하 출근했는데 이거 뭐냐.
도시락 구매 시 계란 후라이 셀프.
오늘 운전하다가 찍은 건데 이 색이 뭐임.